안녕하세요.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색 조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 이미 저희가 두 가지 색 조정에 대해서 공부해 봤는데요. 첫 번째로 이 색상 균형, 컬러 밸런스에 대해서 해봤죠. 그래서 색상 균형은 사실은 색균형이다. 정확하게 컬러라는 말을 색이라고 번역하는 게 좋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색조 채도라고 돼 있는데 이 색조 채도가 오히려 색상 채도라는 말도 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뭔가 설명할 때 용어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는 이유는 사실 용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분야에서 그 용어, 명칭 이런 것들은 의미를 규정하기 때문에 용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용어에 대한 설명을 자꾸 드리는 건데 어, 한글판에는 좀 잘못된 번역들이 꽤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왜 이렇게 용어 설명을 많이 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중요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선택 색상, Selective Color, 선택 색상, 선택적인 컬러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색상 균형이라고 하는 거는 red, green, blue 이거의 보색인 서로 마주보고 있는 cyan, magenta, yellow 이렇게 서로 반대 보색으로 움직여가면서 색상의 균형을 찾는 거라고 했습니다. 이거를 색상 환으로 그린다면, 동그란 환으로 그린다면 red, green, blue 그리고 cyan, magenta, yellow 이렇게 돼 있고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게 보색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hue saturation, 우리 한글판에서 색조 채도는 이 red를 yellow로 또는 magenta로 또는 red를 아예 백팔십 도 돌려서 cyan까지도 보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돌리는 거를 hue saturation, 색조 채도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 배울 이 선택 색상은 뭐냐? 선택 색상은 원리 자체는 이겁니다. 원리 자체는 보색으로 움직이는데 그런데 모드가 조금 달라요. 어, 원래 개발 당시에는 이 Selective Color는 씨엠와이케이라는 모드가 있습니다. 이 CMYK 모드에서 사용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K가 하나 더 붙어 있어요. 사진에는 알지비 씨엠와이거든요. 근데 인쇄 쪽, 인쇄 쪽은 K가 하나 더 붙어 있습니다. 이유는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cyan, magenta, yellow를 섞으면 이 가운데 세 개가 섞인 곳이 블랙이 된다라고 이론적으로는 말은 하지만 실제로 블랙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K를 하나 더 섞어서 완전 블랙을 만들기 위해서 인쇄에서는 K를 하나 더 씁니다. 그래서 이걸 사색 인쇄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인쇄, 그 중에서도 우리가 보통 책을 만들거나 뭐 포스터를 만들거나 하는 그런 인쇄를 옵셋이라고 하는데, 옵셋.
옵셋 인쇄라고 하거든요. 그 옵셋 인쇄의 원리를 이용한 게 바로 선택 색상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원리는 이거랑 똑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cyan, cyan 색깔, 청록 색깔을 플러스 쪽으로 쓰게 되면 당연히 cyan이 더 들어가겠죠. 근데 cyan을 빼면 red가 들어갑니다. 반대로 마젠타를 더하면 당연히 마젠타가 들어갈 것이고 마젠타를 빼면 green이 돼요. Yellow를 더하면 yellow가 될 것이고 yellow를 빼면 blue가 됩니다. 그리고 이 마젠타와 yellow를 동시에 더하면, 이걸 두 개를 동시에 더하면 red가 됩니다. 설명이 좀 복잡할 수도 있는데요. 어, 실제로 작업을 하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보고 있는 예제죠. 우리가 처음에는 여기에 붉은색, 얼굴에 붉은색을 빼기 위해서 색상 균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뺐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세련되게 하려면 중간 톤이 아니라 색상 균형의 밝은 영역에서 이렇게 red를 빼주고 중간 영역에서 조금 더 빼주고 이런 방법도 있었고요. 자, 그리고 저번 주에 했던 내용은 뭐였냐면 색조 채도를 이용해서 마스터가 아니라 여기 타겟 손가락 tool, 여기 손가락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손가락 tool을 이용해서 클릭을 한번 해주고 범위를 지정한 다음에 거기에서 색조를 오른쪽으로 좀 돌려서 yellow 쪽으로 이렇게 보내주면 붉은색이 빠진다고 했어요. 자, 이게 색조 채도에 대한 얘기였고요. 오늘 배울 거는 선택 색상, 제일 밑에 있죠. 선택 색상, 이걸 눌러줍니다. 그러면 보면 색상을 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red, green, blue, 그리고 반대로 여기 cyan, 녹청, magenta, yellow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기본 색깔이 이렇게 여섯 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위에서부터 다시 보면 빨강, 노랑, 초록, 녹청, 파랑, 마젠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흰색 계열, 중간색, 검정 계열이라고 있는데 이 흰색 계열은 흰색을 얘기한다기보다는 밝은 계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중간 톤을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어두운 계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빨간 계열이라고 돼 있잖아요. 지금 붉은색을 뺄 거니까 빨간 계열에서 빼면 되는데 녹청, 녹청을 집어넣으면 붉은색이 빠지겠죠. 자, 녹청이 cyan입니다. 이 녹청을 플러스하면 얘가 들어가면서 반대 색깔인 red가 빠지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녹청을 플러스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었더니 자, 느껴지시나요? 아예 확 빼볼게요. 제가 현 이만큼. 그런데 이렇게 녹청을 넣다 보니까 사진이 좀 탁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건 왜 그러냐면 잉크를 더하는 거거든요. Cyan 잉크, 녹청 잉크를 더하는 건데 잉크를 더하다 보면 아무래도 색이 좀 다운됩니다. 그러니까 잉크의 농도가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이 밸런스, 칼라 밸런스에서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red를 빼기 위해서 red 자체를 빼도 되지만 레드 자체를 빼도 되지만 그린하고 블루를 더해도 된다고 했죠. 근데 레, 그린하고 블루를 더하려면 그린하고 블루를 더하려면 이 두 개 반대 색깔인 마젠타 옐로우를 동시에 빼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 잠깐 혼란이 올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슨 얘기냐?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그림을 잘 보세요. 그림을 이렇게. 녹청이 이만큼 들어가 있고 마젠타와 노랑이 여기 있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녹청이 이만큼 들어가 있고 마젠타와 옐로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플러스 표시가 돼 있는데 요거를 그대로 요 세 개를 그대로 옆으로 평행 이동시키면 얘가 제로가 되게 하면 얘네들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보세요. 이거를 이게 칠십사였는데 얘를 다시 영에다 갖다 놓고 나머지 애들을 마이너스 칠십사, 마이너스 칠십사 이렇게 하면 쭉 빠져버렸죠. 근데 어 비슷한 양을 뺐더니 너무 많이 빠졌어요. 예, 반절 정도씩 가볼게요. 한 삼십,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삼십. 자, 어떤가요? 이 녹청을 넣었을 때보다 마젠타하고 옐로우, 마젠타하고 노랑을 빼는 게 훨씬 더 사진이 더 산뜻해 보이죠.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 있습니다. 이 두 개를 움직이게 되면 이거를 이렇게 서로 약간 이쪽을 더 빼면 옐로우가 더 들어갈 것이고 이쪽을 조금 더 이쪽으로 가면 약간 붉은색이 살짝 남아 있으면서 붉은색이 빠지는, 그러니까 붉은색을 완벽하게 빼는 게 아니라 조금 남겨두는 거죠. 근데 만약에 붉은색이 있는 게 완전히 싫다 그러면 옐로우 이쪽으로 마젠타를 더 빼게 되면 옐로우가 조금 이쪽으로 가는 듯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이 두 개를 똑같이 빼도 되지만 이거를 어느 쪽을 조금 더 이쪽으로 조금 더 이쪽으로 서로 이렇게 바꿔보면 느낌이 달라집니다. 이 C, M, Y, K 이렇게 있죠. C M Y K가 있을 때 이 원래 잉크의 원색들 있잖아요. C M Y 이 원색들을 더하는 쪽으로 가면 아무래도 좀 탁한 느낌이 듭니다. 탁해져요, 이게. 그래서 만약에 이걸 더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얘를 더하는 게 아니라 나머지 두 개를 빼는 방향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이미지를 선명하게, 좀 투명하게, 깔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이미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어요. 그리고 하늘은 약간 파란색하고 녹청하고 사이안이 살짝 섞여 있는 거거든요. 자, 선택 색상. 그래서 일단 파란색 계열을, 이 파란색 계열을 색깔을 좀 더 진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노랑을 빼줘야 되겠죠.
자, 이 표 다시 한번 외우셔야 됩니다. Red, green, blue, 그 다음에 cyan, magenta, yellow. 그래서 알지비, 씨엠와이. 요 표는 외우고 계셔야 이렇게 서로 보색이다. 요거를 외우게, 외우고 계셔야지만 작업을 빨리 할 수 있어요. 지금 파란색 계열을 색깔을 더 넣고 싶어요. 이 선택 색상에는 씨엠와이케이를 조정할 수 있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blue를 움직이려면 이걸 움직이던가 아니면 이 두 개를 같이 움직이던가 그러면 되겠죠. 그럼 yellow를 빼주면 yellow를 빼주면 yellow를 빼주면 파란색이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자, 이렇게. 자, 요 부분 보십시오. 요 부분 미끄럼틀의 파란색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빼주면 이게 올라가죠. 자, 그러면 아까 했던 원리대로 한다면 이걸 빼는 게 아니라 이걸 두 개를 넣어도 되겠죠. 그럼 이거와 이렇게 두 개를 넣으면 보세요. 이렇게 훨씬 더 색이 진해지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CMYK 모드에서는 색을 진하게 하고 싶을 때는 그 색깔들을 집어넣는 게 좋고요. 색을 빼고 싶을 때는 씨엠와이 컬러를 빼는 쪽이 좋아요. 자, 지금 이거는 파란색을 내가 진하게 하고 싶은데 yellow를 빼게 되면 파란색이 살아나긴 살아나지만 느낌이 그냥 이렇게 밝아지면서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근데 반대로 이 녹청하고 마젠타를 집어넣으면 잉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같은 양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 파란색이 훨씬 더 선명해지죠. 그리고 계열을 바꿔서 요거를 녹청 계열로 해놓고 마젠타와 녹청을 같이 이렇게 넣어주면 그러면 저 하늘 색깔도 훨씬 더 진해지죠. 자, 이렇게 Selective Color는 어떠한 특정한 컬러를 콕 찍어서 그 컬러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빨간색 한번 해볼까요? 빨간색. 빨간색이라고 하면 여기 지붕하고 여기 있는 요 컬러들이 빨간색인데 이 빨간색을 진하게 하고 싶어요. 그럼 빨간색의 보색은 녹청인데 녹청을 빼면 빨간색이 살아나긴 살아나지만 진해지진 않아요. 그럼 반대로 마젠타와 yellow를 집어넣으면, 자, 원리를 좀 이해하셨나요? 아직 이해가 잘 안 되신다고요? 그러면 다른 예제로 한 가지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라이트닝 맥퀸 자동차 장난감이 있는데요. 저희 아들이 어렸을 때 엄청 좋아하던 장난감이거든요. 이 빨간색을 좀 더 진하게 만들고 싶어요. 진하게. 그러면 선택 색상을 열어서 빨간 계열을 진하게 하면 되는데 빨간색을 진하게 하려니까 원래는 녹청을 빼야 돼요. 근데 빼면 빨간색이 살아나긴 살아나는데 진해지는 게 아니라 약간 밝아지면서 붉은색이 살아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느낌이 아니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가 이만큼 왔을 때 이런 느낌이니까 이 전체의 균형을 보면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다 밀리면 되겠죠. 그럼 얘가 영이 됐으니까 오히려 마젠타와 옐로우를, 노랑을 이렇게 넣어주면 붉은색이 진해지겠죠. 자, 그럼 이 검정은 언제 쓰는 거냐? 검정은 넣으시면 이 자체만으로도 얘를 집어넣으면 더 묵직해집니다. 소위 이제 인쇄하시는 분들이 먹이라고 하는데 이 먹이, 먹이 들어가면 훨씬 더 사진이 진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는데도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먹을 살짝 넣어주면 훨씬 더 사진이 더 진해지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선택 색상, Selective Color입니다. 자, 이 사진에서는 뭐 실제로 쓸 일은 많지는 않지만 이 흰색 계열과 중간색, 검정 계열도 살짝 설명을 해보면요. 흰색 계열이라고 하는 거는 이 이미지의 흰색 부분, 근데 이걸 꼭 흰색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밝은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밝은 부분에 여기가 조금 날라 보이는데 이거에 검정을, 먹을 조금 넣어주면 거기가 살짝 회색으로 바뀝니다. 밝은 부분이 회색으로 바뀌면서 농도가 조금 생기는 거죠. 반대로 검정 계열이라고 하는 거는 이 어두운 부분, 지금 이 아래쪽이 되겠죠. 이쪽을 조금 밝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밝아지죠. 근데 너무 밝게 하면 소위 붕 뜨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주 조금 밝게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것 정도고요. 너무 많이 밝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 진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집어넣으면 먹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콘트라스트가 좀 올라가는 느낌이겠죠. 실제로 이제 인쇄 쪽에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검정의 농도를 조절해서 인쇄 용지의 특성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먹이 좀 많이 올라오는 종이가 있고 덜 올라오는 종이가 있고 뭐 어떤 인쇄소의 상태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좀 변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랬을 때 이런 검정 부분을 조금씩 조절해서 쓰면 최종적으로 인쇄에서 원하는 농도를 찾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이거 말고도 다른 방법들이 있겠지만 Selective Color로 조정을 할 때 이런 방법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중간색이라고 하는 거는 전부 다 그냥 중간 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뭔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전체적으로 색이 들어가는 느낌이죠. 우리 칼라 밸런스에서 미드톤에서 색을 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만들 때 이 중간 색, 저기서 중간 색이라고 했지만 이걸 색이라고 보면 안 되고 얘도 중간 톤. 그래서 흰색 계열은 밝은 톤, 얘는 중간 톤, 그리고 어두운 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각각의 색깔들은 진짜 그 색에 해당하는, 붉은색에 해당하는 부분, 그리고 만약에 내가 뭐 노란 계열에 해당하는 부분, 그럼 노란색에 해당하는 부분을 뭐 이렇게 집어넣으면 노란색이 더 증가하겠죠.
이렇게 하면 빠질 것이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Selective Color, 선택 색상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조정하는 도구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색상 균형은 기본적으로 알지비 씨엠와이 방식의 서로 보색을 이용해서 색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고, 색조 채도는 hue, 어떤 특정한 컬러를 옆에 있는 red를 yellow로, red를 magenta로, magenta를 blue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주는 방식이 색조 채도의 색조고, 오늘 배운 선택 색상은 특정한 칼라 씨엠와이, 알지비 그리고 K까지 선택한 색상 계열의 잉크의 양을 증가시켜서 또는 잉크의 양을 빼서 색을 조절하는 방식이 선택 색상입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포토샵 안에서 색을 조정하는데 원하는 색을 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특별한 색 조절 방법들이 더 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차근차근 차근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이었습니다.